되었기 때문에 자, 가능한 그래프는 아래쪽에 이렇게 두 가지 상황으로 나눠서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최대값 사, 최소값 마이너스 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최대값이 이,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에프엑스가 a sin bx 더하기 c라고 했기 때문에 자, 최대값은 절대값 a 플러스 c, 얘가 사로 나와야 되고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절대값 a 더하기 c가 빼기 이로 나와야 됩니다. 연립하게 되면 절대값 a는 삼, 그 다음 c는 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함수의 이제 주기를 이용해서 자, b에 대한 식을 찾아볼 건데요. 자, 문제에서 보면은 여기가 육분의 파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이 육분의 칠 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주기라는 거는 이제 육분의 파이에서 이 지점까지가 한 주기예요. 근데 거기에 반주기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분의 p가. 그럼 결국은 이분의 삼 피가 육분의 칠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까지니까 파이고, 이 함수의 주기 p는 삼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때 주기는 원래 주기 이 파이를 x계수의 절대값으로 나눠 그랬더니 삼분의 이 파이가 나옵니다. 자, 따라서 절대값 b는 삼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a는 뿔마 삼, b도 뿔마 삼인데요. 이때 어, 문제에다가 이제 식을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에프엑스는 a sin bx 더하기 일입니다. 이때 지나는 점들이 나와 있어요. 육분의 파이, 사를 지난대요. 육분의 파이, 사. 그러면은 이 에프엑스에 육분의 파이를 집어넣어서 사가 되려면 만족하는 a와 b가 뭔지를 찾아볼 거예요. 자, 에프 육분의 파이는 a sin 육분의 b파이 더하기 일이 되고 이 값이 사라는 거죠. 그러면 a sin 육분의 b파이는 삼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만약 b가 삼이라면 sin 육분의 삼 파이, 즉 sin 이분의 파이는 일이죠. 그럼 이때 a는 삼으로 나오고요. 만약 b가 마이너스 삼이라면 sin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a가 빼기 삼으로 나와야 됩니다. 됐죠? 그러면 첫 번째 경우에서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칠로 나오고요. 두 번째 경우에서는 a 마이너스 삼, b 마이너스 삼, c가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로 나옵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될 수 있는 값은 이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칠 또는 마이너스 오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그림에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관계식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최대값 이예요. 그래서 절대값 a 더하기 c가 이로 나오고요. 마이너스 절대값 a 더하기 c는 빼기 사로 나옵니다. 따라서 절대값 a가 삼이고 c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됩니다. 어, 주기는 똑같기 때문에 역시 절대값 b가 삼으로 나오죠. 그럼 여기서는 육분의 파이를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에프 육분의 파이는 a sin 육분의 b파이 빼기 일, 이 값이 마이너스 사예요. 그러면 a sin 육분의 b파이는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죠. B가 삼이면 a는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고 b가 빼기 삼이면 a는 삼으로 나와야만 그 값이 빼기 삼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이 첫 번째 경우에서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두 번째 경우에서도 빼기 삼, 삼, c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더해서 마이너스 일로 나오게 됩니다. 결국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될 수 있는 값은 칠 또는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오고요. 최대값은 칠이 됩니다. 그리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오니까 두 개를 빼면 답은 십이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